라이트가 오토로 켜졌을 때 어느 순간인가 이렇게 어둡게 이렇게. 안녕하세요. 방맹이TV 대추방맹이입니다. 오늘은 벤츠 계기판 및 오디오 화면이 어느 순간 밝았었는데 라이트가 오토로 켜졌을 때 어느 순간인가 이렇게 어둡게 나오는 날이 있을 경우가 있어서 이렇게 계기판 밝기가 밝았었는데 어느 순간 이렇게 어둡게 나오는 경우 어떤 부분을 살펴봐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밝기는 고정을 해놓은 상태에서 많이 조정을 하지 않기 때문에 변하지가 않지만 조명 조절 스위치를 만지게 되는 경우에는 밝기가 바뀌게 됩니다. 조명 조절 스위치의 위치는 라이트 스위치 있는 쪽 오른쪽에 보시면 위아래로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는 조명 조절 장치가 있습니다. 조명 조절 장치를 올리게 되면 화면이 밝아지고 조명 조절 장치를 내리게 되면 밝기가 어두워집니다. 간혹 세차를 맡기거나 했을 때 이쪽을 닦으면서 조명 조절 장치를 아래로 내리는 경우에 계기판 화면이 어둡게 보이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선 계기판이 어둡게 보이는 경우에는 조명 조절 장치를 올려서 운전자가 원하는 밝기로 조정을 먼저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계기판 조명이 어두워졌을 때 살펴봐야 되는 내용 알려드렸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